혹시 다른 사람들과 똑같은 환경에 있는데도 유독 피부가 건조하다고 느끼시나요? 그 이유를 지금부터 함께 알아보겠습니다. 여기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팀이 있습니다. 바로 피부 장벽팀입니다. 이 팀의 주축은 각질세포라는 벽돌과 그 사이를 채우는 지질이 있습니다. 여기서 지질은 벽돌 장벽을 만들 때 필요한 석회와 모래, 물 등을 섞은 반죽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. 피부 장벽은 외부 자극으로부터 우리 피부를 보호하고 수분이 빠져나가지 않도록 막아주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그런데 만약 지질이 부족해지거나 구조가 어그러지면 이 벽돌 사이에 틈이 생기고 그 틈으로 수분은 빠져나가고 외부 자극은 쉽게 침투하게 됩니다. 특히 필수 지방산이 부족하면 세라마이드 생성이 줄어들어 피부 장벽이 약해지게 됩니다. 세라마이드는 피부 장벽 지질의 약 40에서 65%를 차지하는 핵심 성분으로 부족할 경우 피부는 더욱 건조해지고 각종 트러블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. 또한 내부적으로 피부 재생이 약해지거나 세정 습관 또는 실내가 너무 건조하면 피부 장벽의 역할은 더욱 약해질 수 있습니다. 그 결과 수분이 빠져나가 피부가 땡기고 거칠어지면서 피부 표면에 불균형하고 부서지기 쉬운 각질이 생기게 됩니다. 동시에 방어막이 약해지면서 외부 자극과 알레르기 유발 물질이 피부에 영향을 주어 홍반과 가려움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이 과정이 반복되면 건조해진 피부가 가려워지고 가려우면 긁게 되고 긁어서 피부가 더 손상되는 악순환이 되는 거죠. 그러다 점점 더 심해지면 건성 습진 같은 상태로 진행될 수도 있습니다. 그렇다면 이 피부 장벽팀을 어떻게 재정비할 수 있을까요? 단순히 외부에서 보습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내부 선수들도 보강해야 합니다. 연어나 들기름 같은 필수 지방산은 주전 선수입니다. 이들은 장벽의 지질층을 채우고 수분 손실을 줄이는 역할을 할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. 당근과 견과류는 피부 보호막 형성을 돕고 외부 자극으로부터 지켜주는 조력자 역할을 합니다. 콩류는 피부 보호막 성분인 세라마이드가 만들어질 때 꼭 필요한 재료를 공급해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합니다. 그리고 물은 팀 전체의 컨디션을 유지해주는 수분 엔진 역할을 합니다. 이 식재료들을 꾸준히 섭취함으로써 장벽팀의 재료와 기능 성분을 보충하면 외부 환경 변화에도 덜 민감하고 건강한 피부 상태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.